자, 고등학교 일 학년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 번 문제 풀이할게요. 원문제 어법 문제였고, 음, 변형될 때 이렇게 연결사 문제라던가 뭐 빈칸 문제로 바뀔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데 밑줄 그어서 또 다른 어법 문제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잘 보겠습니다. 주제는요, 이제 스스로 학습하는 인공지능이 우리 세계에 미칠 영향력을 인식해라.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을 하잖아. 인공지능이 어, 세상을 되게 빨리 변화시키고 있지. 막 이제는 막 진짜 가수들도 막 에이아이 아이유 이래가지고 막 에이아이 아이유가 아이유 목소리로 다른 가수 노래를 막 학습해서 부르고 있고 막 그러잖아. 자, 그런 거에 이제 미칠 영향력을 인식하래요. 챗지피티 진짜 너무 똑똑해. 우리가 막 일 년 걸려서 배울 거를 챗지피티 영 점 일 초도 안 돼서 막 배우잖아. 크, 챗지피티 respect. 자, 그래서 볼게요. Recognize the potential impact. 잠재적인 영향력을 인식하세요. 스스로 학습하는 에이아이에 어디에 미칠? 우리의 세계에 미칠. 자, 이거 볼게요. 이거 이제 그거에 많이 나오거든. 다음 글의 주제는. 어, 더운데. 주제는 막 일 번 보기에 이 번 보기에 등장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 선택지 해석 안 되면은 틀리는 거 알지? 그래서 이거 잘 봐. Impact of A on B. B에 미치는 A의 영향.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잠깐만 창문 좀 열고. 수면 잠옷을 입었더니 더워. 흑, 흑, 흑. 자, 일 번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더워. 너무 더워. 어떡해. 자, 일 번 문장 보면은 You may have seen headlines. 너는 본 적이 있을지도 몰라. 헤드라인, 그 뉴스 기사 같은 거 보면은 그 제일 큰 글씨 제목. 뉴스에서 뭐에 대한 헤드라인이냐면은 some of the things, 몇몇 것들, 어떤 것들? machines, 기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헤드라인을 본 적이 있을 거야. 자, 어떤 기계들인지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에 의해서 구동이 되어지는 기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을 거야. 자, 여러분 여기에 may see 쓰면 안 되는 이유. 조동사는 시제가 있습니다. 조동사의 현재 시제, 조동사 플러스 동사원형, 조동사의 과거 시제, 조동사의 피피. 너는 볼지도 모른다. 아니고요. 너는 본 적 있을지도 몰라. 본 적 있을지도 몰라. have 피피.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기억하세요. 이거는 명사 나왔죠. 전치사 뒤에 명사 나왔는데요. 명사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오면 그 주어 동사는 명사를 뭐 해준다? 꾸며줍니다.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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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조건 무조건이야. 이게 또 제 어릴 적 노래거든요. <laughs> 자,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주어 동사가 꾸며줬고. 선생님, 그럼 아, 왜 자꾸 지워지는 거야 이거? 이씨, 너 지워지지 마. 자, 이렇게 주어 자, 아, 걔 아, 빡치네요. 주어 동사 이렇게 있는데 지워지지 마. 아, 나 안 해. <laughs> 주어 동사 있는데 너네 봤지 지금? 어? 기계가 나를 농락하고 있어. 아, 짜증나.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지금 뭐가 생략됐는지 우리가 찾을 거거든요. 자, 찾을 건데요. 자, 여러분 혹시 뒤에 뭐가 빠졌는지 보이나요? Machines can do 안 보인다고요? 안 보인다고요? 그러면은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알기 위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뭘 해보면 되냐면요. 기억하세요. 요 선행사 있죠? 선행사를 집어넣어 보시면 됩니다. 자, 뭔가 이렇게 빵꾸가 뚫려 있는 불완전한 문장은 선행사가 그 빵꾸에 들어가 봤습니다. 해볼게요. Machines can do 선행사 넣어볼게. Some of the things. 기계들은 할 수 있다. 몇몇 것들을. 와, 들어간다. 빵꾸 있다. 목적어가 없는 거네. 불완전하네. 그러면은요, 여러분, 이거는 지금 목적어가 없으니까 여기에 뭐가 생략된 겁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된 거다. 개쩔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볼게요. 인공지능에 의해서 구동되는 기계들. 자, 여러분 동사를 형용사로 바꿨다. 이거 뭐지? 분사다. 분사 문제 어떻게 나오니? 현재 분사 쓸래? 과거 분사 쓸래? 어떻게 구분하기로 했지 우리? 수업 시간에 진짜 질리도록 했지? 분사가 꾸며주는 명사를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도 주어기 때문에 은는이가 붙일 겁니다. 자, 기계들 이 구동을 하는 게 아니고요. 구동되는 거죠. 에이아이에 의해서 구동되는 거기 때문에 수동관계 ed 쓰면 됩니다. 아, 끝장났다. 자, 그래서 보면은 인공지능에 의해서 구동되는 기계들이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을 거야. 당연히 들어본 적 있지. 뭐 예를 들어 인공지능에 의해서 운전되는 자동차 뭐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잖아. 근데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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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자꾸 기억하라 해서 미안해. 머리 터지겠다. 근데 여러분의 지식을 또 많이 많이 쌓아줘야 앞으로의 여러분이 성장을 할 수 있고 저는 편해집니다. 자, 이거 기억하세요. 너와 나의 이제 평화로운 미래를 위해서 기억하세요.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 이렇게 글의 전반부 정도에 역접 연결사가 나오면 그 부분이 이제 화자가 하고 싶은 말, 주제문이다. 자, 역접 연결사 정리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다음 빈칸에 들어갈 연결사로 알맞게 짝지어진 것은 해놓고 그대로 however를 넣는다는 보장이 있어? 바꿔 나오겠지? 자, 역접 연결사 정리할게요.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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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적으세요. 자기 책에다가, 수업책에다 적어놓고 나중에 내가 프린트 주면 옮겨 적으면 되잖아요. 자, 그러나. 이거 써도 되고요. 이거 써도 되고 다 같은 뜻입니다. 자, 그러나 if you were to consider, 뭐야 이게? 가정법 미래인데요. 어떨 때 쓰냐면 약간 가능성이 희박한 일, 혹시라도 뭐뭐 한다면. 자, 형태 어떻게 생겼냐면요. 외우세요. if 주어 were to 동사원형 콤마 주어 우크마 동사원형입니다. 형태 외우세요. If 주어 were to 동사원형 콤마 주어 우크마 동사원형입니다. 자, 혹시라도 너가 고려해 본다면 모든 일들, 어떤 모든 일들, 에이아이에 의해서 구동되는 기계들이 실제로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너가 고려를 해본다면 됐죠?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인지 어떻게 알아, 어떻게 한다 했어 내가? 뒤에 선행사 넣어봐. 빵꾸 있으면 들어가겠지. 에이아이 powered machines can actually perform, could actually perform all the tasks. 들어가네. 목적어 없는 거네. 목관대. 알게 된다면 it would be 그 그것 그것은 꽤 mind blowing, 마음을 날려버릴 거야. 그러니까 놀라울 거야. 그러니까 무슨 소리야? 너 에이아이가 에이아이가 구동하는 기계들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들어는 봤겠지? 근데 실제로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 알게 되면은 진짜 완전 깜놀할 거야. 근데 실제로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 알면 완전 깜놀할 거라고. 자, 그래서 근데 인공지능 기계가 실제로 하는 일 알면 완전 놀랄 거야. 그거 인공지능 기계가 실제로 하는 일이 오늘 화자가 하고 싶은 말이 되겠지. 삼 번 볼게요. One of the 복수명사, 단수동사. 자, 특징 하나 중에 하나 아니지? 특징들 중에 하나. 에이아이의 특징들 중에 하나. 핵심 특징들 중에 하나는 입니다. 하나니까 is 단수동사. that절입니다. It enables. 여러분, enable은 오형식 동사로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같습니다. 인공지능은요, 가능하게 합니다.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기계들이 학습하는 것을 가능하게 한대. 새로운 것을. 인공지능은 기계들이 학습하는 것을 가능하, 가능하게 한대. 새로운 것들. 인공지능 막 학습하잖아요, 여러분. 막 바둑도 두고요.
요즘 인공지능 가수들 보면은 막 그 가수의 가창 막 평소에 쓰는 습관 같은 거 다 학습해서 소름 끼치게 막 배우잖아요. 새로운 것들을 학습한다는 거래, 인공지능은. 자, rather than 뭐보다는 전치사, 명사, 동명사. 필요로 하는 것보다는 프로그램이요. 어떤 프로그램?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 특화되어진, 국한적인. 새로운 과업에 특화되어진 프로그램을 필요로 하는 것보다는. 진짜 이거, 야, 이거 진짜 놀랍지 않냐? 예를 들어서 얘들 예전에 막 앱을 하나 받았다? 앱 일을 받았어. 근데 뭔가 새로운 기능이 필요해. 이게 뭐 계산기 앱인데 새로운 기능이 필요해. 그러면 앱 이를 받아야 됐잖아. 근데 인공지능으로 구동되는 앱이 있다고 쳐봐. 그 앱은 뭐다? 야, 나 이 기능 필요해 하면 이거를 학습한대, 지가. 그러니까 막, 응? 챗 지피티가 학습하듯이 배운대. 새로운 기능을 배운대. 음, 무서운 세상이야. 자, 에이아이의 핵심 특징, 기계들이 학습하도록 하는 거. Therefore, 여러분 therefore는요 인과관계, 결과 연결사고요. 선생님, 인과관계가 뭐예요? 원인 결과예요. 원인 결과 관계. 자, 바꿔 쓸 수 있는 거요. 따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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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적으로. The core difference, 핵심적인 차이 between A and B. A와 B의 핵심적인 차이. 미래 컴퓨터와 과거의 those가 가리키는 거 뭐야? 컴퓨터. 미래 컴퓨터와 과거의 컴퓨터들의 핵심적인 차이는, 야, 이거 빼고 나니까 주어 어디 있어? 이거지? 단수동사. 입니다. that절입니다. 미래 컴퓨터들은요, will be able to learn and self-improve. 학습하고 스스로 향상시킬 수 있어. 스스로 향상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과거 컴퓨터와 미래 컴퓨터의 차이는 뭐다? 미래 컴퓨터는 스스로 학습하고 스스로 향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연결사 뚫을 수 있고요. 이거 문장 꺼내놓고 문장 들어갈 위치 나올 수 있는데 잘 봐. 이 연결사를 이해하면 돼. 결과 연결사라 그랬거든? 그러면은 봐봐. 앞문장이 원인이 돼. 이게 결과고. 자, 미래 컴퓨터와 과거 컴퓨터의 차이는 미래 컴퓨터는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거라 그랬지. 왜? 왜? 원인이 뭔데? 왜? 이유가 뭔데? 원인이 뭔데? 왜? 인공지능의 특징이 학습이니까. 다시 여러분, 머리 굴리세요. 사고력을 키우세요. 이거 사고력은 머리는 이거 계속 써야지 좋아지거든. 너네가 지금 내 머리는 왜 이렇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 그렇잖아. 왜냐면은 사람들이 이제 공부하면서 막 아, 나 머리 너무 좋아. 다 이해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잖아. 막 아, 왜 나는 해도 해도 막 이런 생각하면서 공부하잖아, 너네. 아닌가? 나만 그랬니? 그래서 머리는 써야 돼요. 여러분, 머리를 굴리세요. 자, 여기가 결과, 앞문장이 원인이 된다고. 이거 문장 삽입할 때. 자, 미래 컴퓨터와 과거 컴퓨터의 차이가 미래 컴퓨터는 학습이 가능하다는 거래. 왜? 인공지능의 특징이 학습이니까. 왜? 인공지능의 특징이 학습이니까 결과적으로 미래 컴퓨터는 과거 컴퓨터랑 이런 차이가 있다. 됐죠? 그래서 여, 여러분 옆에 이거 정리할게요. 에이아이의 특징이 기계들이 학습하는 거야. 따라서 과거 컴퓨터랑 미래 컴퓨터의 차이는 미래 컴퓨터는 학습을 한다. 자, 이거 지금 학습한다에 다 빈칸 뚫은 거 보이죠? 자, 오 번. In the near future, 가까운 미래에 어, 스마트 가상비서들은요, 더, 아, 알 것입니다. 더 많이. 너에 대해서. 뭐보다? 너의 가장 친한 친구들이랑 가족 구성원들이 그러는 것보다. 자, 여러분 이거 동사 앞에 나온 동사를 대신 받아준 대동사인데요. 가장 가까운 친구들과 가족 구성원들이 너에 대해서 아는 것보다 know를 받아준 거야. 일반 동사 받아줄 때는 do, does, did로 받아주면 됩니다. 비동사 아닙니다. 그래서 예시로 인공지능 비서는 어, 막 이렇게 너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될 거다. 많이 학습을 할 거다. 자, can you imagine? 너는 상상할 수 있니? 어떻게 지금 이거 보면은 you가 주어, imagine이 동사, 목적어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명사인데 명사 단어 아니고 구 아니고 절이 왔죠. 절 중에 뭐 왔니? 의문사절, 의문사절의 다른 이름 간접 의문문이 왔어요. 의주동. 어떻게 그 앞에 내용들, 뭐 인공지능이 너에 대해서 학습하는 것이 변화시킬지 우리 삶을, 인공지능이 우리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상상할 수 있니? 자, 인공지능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거. 이러한 종류의 변화들, 인공지능이 우리의 삶에 가져올 변화들이 이다. 이유이다. 어떤 이유이다? 어, <laughs> 가주어 나왔어. 해석이 복잡하겠다. 진주어 먼저 해석해야 됩니다. 이유이다. 어떤 이유입니다? 인식, 인식하는 것, 영향, 새로운 기술들이 가질, 우리 세상에 대해서 가질 영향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자, 이러한 인공지능이 가져올 변화가 새로운 기술들이 우리의 세계에 가져올 영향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고요. 어법 볼게요. 여기다가 선생님, 주어, 동사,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exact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보어 아닙니다. 보어 아닙니다. 이 문장의 보어 뭡니까?
여러분, the reason이랑 관계부사랑 같이 쓸 수도 있지만 why랑 같이 쓸 수 있지만 생략 가능하지, 그치? 그래서 이 문장의 보어는 the reason why. 요게 보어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exactly는 별 역할이 없어, 그치? 부사야. exact 쓰지 마세요. 그 다음에 the reason why이고 그 다음에 여기 가짜 주어, 진짜 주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거 목적격 관계대명사 어떻게 할 수 있다 그랬어? 선행사 넣어봐. 빵꾸 있을 거야. 새로운 기술들은 will have 가질 겁니다. 영향을 들어가지. The implication 영향을 for our world 우리 세상에 들어가잖아. 목적어 없으니까 이건 목적격 관계대명사. 뭘로 바꿀 수 있어? which. 네, 됐고요. 그래서 자, 미래 컴퓨터가 우리 삶의 변화를 가져와. 그 변화가 변화가 새로운 기술이 우리 세계에 미칠 영향을 인식하고 있어야 되는 이유래. 왜? 세상이 변하니까. 변하니까 인식하고 있어야겠지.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어떤 영향을 가져올지. 그래서 주제는요. 스스로 학습하는 인공지능이 우리 세계에 미칠 잠재적 영향력을 인식해라. 이런 내용이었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연결사가 한 지문에 두 개 정도 나와 있으면 연결사 문제로 나올 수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문장 삽입이라던가 여기 학습하는 거, 인공지능의 특징 학습하는 거, 빈칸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어법이라던가 음, 어휘 나올 수 있고요. 공부 한 오 회독 추천드립니다. 저는 오 회에서 십 회독 추천드립니다.